개봉교회 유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이랑 반갑게 인사해요. 샬롬! 친구들, 오늘도 기쁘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좋아요. 모두 자리에서 영차 일어나 보세요. 이제 큰 목소리로 온 세상을 만드시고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온 맘 다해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로 부르세요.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예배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따라해 보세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우리 함께 예배하자. 사랑하는 하나님께 마음과 몸과 뜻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해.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하나님께 예배해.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답게 귀하게 만들어 주시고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감사와 찬양이 가득한 예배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출애굽기 34장 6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자비로우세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셨어요. 야호! 뚜벅뚜벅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향해 걸어갔어요. 아이고 배고파. 너무 힘들어. 하나님께서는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어요. 아이고 목말라. 너무 힘들어. 하나님께서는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고 마음이 아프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실 물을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어요.
뚜벅뚜벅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 앞에 도착했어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어요. 영차, 영차. 모세는 시내산으로 올라갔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구원했단다. 너희가 나와의 약속을 기억하고 잘 지키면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루, 이틀, 모세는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돌판에 새겨주셨어요. 웅성웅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어요. 모세는 왜 돌아오지 않는 거지? 투덜투덜 모세가 오랫동안 보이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했어요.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하지? 아론, 우리를 지켜줄 신을 만들어주세요. 뚝딱 뚝딱. 아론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을 듣고 금을 모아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넙죽 넙죽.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 앞에서 기뻐하며 절했어요. 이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 화를 내셨어요.
모세야, 나의 백성이 큰 죄를 지었다. 나는 그들에게 큰 벌을 내릴 것이다.
모세는 깜짝 놀라 서둘러 산에서 내려왔어요. 성큼성큼 모세는 하나님께서 주신 돌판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갔어요. 백성들은 모세가 온 줄도 모르고 금송아지 앞에서 춤을 추고 있었어요. 모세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고 화가 났어요. 우당탕 쾅! 모세는 돌판을 던져 깨뜨렸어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습니다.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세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말을 듣지 않고 핑계만 댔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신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죄를 지었어요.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셨어요. 자비를 베푸셨어요. 똑딱 똑딱 시간이 지났어요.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셨어요.
모세야, 너는 돌판을 준비하여라. 내가 돌판에 약속을 다시 새겨주겠다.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돌판에 하나님의 약속을 새겨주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를 끝까지 사랑한단다. 나는 자비롭고 은혜롭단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자비를 베푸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끝까지 사랑하세요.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우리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끝까지 사랑하세요. 우리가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믿으며 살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것 아시는 못할 일 전혀 없으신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하나님 능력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놀라운 능력, 놀라운 능력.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담아 드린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모두 모여 예배하자. 왕 되신 주 하나님께 예배해. 나의 마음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께 예배해.